키고 간다, 그냥. 노래 지금 노래 나오나요? 노래 끄고. 녹화 키고 갑니다, 저. 쿤과, 쿤과 오판 삼성 갑니다. 지금부터. 개빡치네. 나 집중한다. 토너먼트라고 생각한다. 집중하면 별것도 아닌 놈들이. 아, 뭐야. 어, 뭐야. 오케이. 오케이. 거기서 뛰면 안 되지, 이 쿤들아. 아니, 허접 자식들이 진짜, 어, 뭐야. 아, 아. 아, 바늘이 왜 또 있지? 두 번 쓰네? 와, 전부 저기로 뛰는 거 봐. 미친 쿤자식. 여기서 저기서 점프를 뛰어. 정신 못 차리죠. 연사하니까 정신 못 차리죠. 정신 못 차리죠. 이 허접 자식들. 일 분도, 일 분도 안 걸렸습니다. 쿤 세 마리. 아, 쿤 네 마리. 삼 대 영으로 이겨야겠다. 아니, 손 풀려, 손 풀리고 있어요, 지금 저.
뛰겠지? 뛰면 바로 죽지? 예측 가능하죠. 어우, 죽었네. 아, 뭐야. 와, 파워 봐. 왜 이렇게 길어, 쿤. 와, 파워 개기네. 자폭하려고 하지 마라. 야비한 놈들아. 아, 풍선이 없네. 아! 일대. 아, 초반에 이거 처, 처음에 무조건 나오네, 저거. 아, 진짜, 손가락 진짜. 아, 요새 진짜 너무 못한다, 진짜 게임. 일 대이. 아, 안 진다. 어, 손가락 봐. 헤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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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우주는 타도 되잖아. 쿤도 우주 타는데, 샵도 쓰고. 이 자식들이 자폭, 자폭 좀 하지 마라.
와. 사람보다 판단이 좋은데? 저기로 뛴다고? 한 마리 남았고요. 오케이, 이 대 이. 마지막 판. 아니, 쿤, 쿤이랑 이, 쿤이, 쿤이랑 하는데 긴장을 하면서 하고 있네. <laughs> 어이가 없다, 진짜. 던지기 실력에 깜놀했죠. 와, 이 자식의 점프 보소. 안전하게 해야겠어. 안전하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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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아, 던지기, 던지기 한번 일, 일낼 것 같은데. 우와! 우! 아, 아, 몰라. 공, 그냥 공격합니다, 저. 저는 남자입니다. 그냥 바로 연사로, 연사로 혼내, 혼내주겠습니다. 살리러 한번 와봐. 한번 살리러 와보라고. 한번 살려봐. 한번 살려봐. 살려보라고. 하, 이겼다. 이겼다. 역시 그냥 쫄면 안 돼. 쫄면 안 되고 공격하는 게 저는 제 스타일입니다. 삼 대 이로 제가 이겼네요. 구 대 오라뇨. 최종, 최종은 제가 이겼어요. 마지막 운이로 한 판.
깝치지 마라, 저 한 마리. 너무 나댄다, 한 마리. 그러다 죽는다. 발차기 보소. 아, 아니, 걸쳤는데요, 저? 영자형? 아, 터져, 놨는데요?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가리지 마. 아, 제발요! 제발, 쿠라, 죽어줘! 어, 이 새끼, 샷발 새끼!
루.
와, 세레모니 보소. 숨어가지고. <laughs> 진짜 막판 해야겠다. 나도 세레모니 좀 해야겠다, 이기고. 게이드. 질 수가 없죠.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나오면 절대 안 지죠. 이거 지면은 삭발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런 말 하지 마. 남자는 말을 조심해야 돼요. 저번에 응급사건. 지면 중배세 준다 그랬다가 졌거든요. 걸면은 지더라고요. 말을 아껴야 됩니다. 근데 이건 안 져요. 이건 질 수가 없어. 왜 안 살려? 살려봐, 한번. 한번 살려보세요, 쿤씨. 쫄보세요?
어. Hi? Hi? 야씨, 야씨, 손가락 꼬이냐. 안 지지, 이런 건. 자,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